안녕하세요. 간판 5분 전입니다. 요즘 옛날 느낌의 레트로 간판들이 유행하고 있습니다. 정말 예전에 했던 네온 간판이나 나무 간판, 철제 간판 등 젊은 사람들이 태어나기 전에 유행했던 것들이 다시 유행한 걸 보면서 정말 유행은 돌고 도는 거라고 새삼 느끼고 있습니다. 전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소비자의 관점에서 생각하자. 젊고 트렌디한 디자인. 부산 간판은 강츠비.